1년 만에 매도인들보다 매수자들이 더 많아졌다. 서울 아파트 시장이 1년 만에 매도자, 집주인, 우위 시장으로 바뀌었다. 팔겠다는 집주인보다 사겠다는 주택 매수 희망자가 더 많아졌다. 작년 9.13 부동산 대책 이후 관망세를 보이던 매수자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면서 중개업소마다 매수자들 문의가 늘어나고 있다. 매도자 우위 시장이 되면 집주인은 매물을 걷어들이고 호가를 올리는 경향이 나타난다. 왜 매도인보다 매수자들이 더 많아진 걸까? 금리 인하, 민간주택 분양 가상한제 적용 발표로 새 아파트가 많은 지역들로 매수세 유입이 증가한 것이다. 주간주택시장 동향 자료에 따르면 이달 첫째 주 7일 기준 서울 매수 우위 지수는 103.4로 지난해 10월 첫째 주 104.8 이후 1년 만에 다시 100을 넘었다. 매수 우위 지수가 100을 넘었다는 것은 매수자들이 매도자보다 더 많아졌다는 의미다. 집을 사겠다는 사람들이 많아졌기 때문에 매도자들이 매수자를 선택할 수 있는 매도자 우위 시장으로 변화했다는 뜻이다. 지역별로 강북 쪽 매수세가 특히 활발하다. 강북 14개구 매수 우위 지수는 지난주 110.4까지 올랐다. 마포구, 용산구, 성북구, 광진구 등 강북에서도 인기 지역에서 매수자들이 본격적으로 움직이고 있는 것으로 나타났다. 강남 지역도 매수세가 매도세를 앞지르는 곳이 늘었다. 한국감정원에 따르면 7일 기준 동남권, 강남구, 서초구, 송파구, 강동구 매매수급 지수는 102.0으로 100을 넘는다. 수요가 공급보다 많아졌다는 이야기다. 매수세가 강해지면서 아파트값 상승세도 본격화하는 추세다. 서울 아파트값은 7일 기준 0.13% 올라 6월 이후 16주 연속 오름세를 이어가고 있다.